송원재TV 시작합니다. 가짜뉴스를 이용한 대선 공작, 이제 그 전모가 조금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충격적인 내용들입니다. 김만배, 대장동 일당의 핵심인 김만배가 언론인 선후배 사이였던 신학림과 짜고 인터뷰를 가짜로 만들었다. 윤석열 검사 커피 이야기입니다. 윤석열 검사가 당시에 이 대장동 일당에 부산저축은행 불법 대출 수사를 무마해 주었다. 그래서 윤석열 게이트다라고 하는 이 가짜뉴스, 이걸 이용해서 대선 때 윤석열 후보를 떨어뜨리고 이재명을 당선시키려고 했다. 대선 공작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김만배가 이런 가짜뉴스를 만들어서 뉴스타파에 퍼뜨리고 다른 많은 언론에 MBC, KBS, JTBC, 전라일보, 경향신문 모두 이렇게 보도가 되게 해서 대선 공작을 했는데 이재명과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김만배가 이렇게 한 그 배후에는 누가 있었을까? 이재명인데 이 수혜자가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을 당선시키려고 한 겁니다. 이재명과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이제 그 고리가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지난해에 대선을 사흘 앞두고 뉴스타파가 이 가짜뉴스를 첫 방송을 합니다. 이 첫 방송을 하고 난 다음에 1시간 반쯤부터 경향신문이나 전라일보, 이제는 MBC, JTBC 쭉 이렇게 방송 보도를 하게 됩니다. 이 뉴스타파의 이 가짜뉴스를 잇따라 받아서 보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언론사보다 먼저 이 뉴스타파 이걸 보도를 한 이 내용을 소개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이재명의 페이스북이었습니다. 이재명이 직접 글을 올렸습니다. 뉴스타파에서 이 뉴스가 나가고 난 다음에 1시간도 채 되지 않아서 이재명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 글을 올립니다. 이 가짜뉴스를 올립니다. 소개를 합니다. 우리가 진짜 언론입니다 라고 하면서 윤석열 검사, 대장동이 윤석열 게이트고 대장동의 몸통은 윤석열이다 라고 하는 그런 글을 올립니다. 이재명의 페이스북입니다. 어떤 언론보다도 빨랐습니다. 이 뉴스타파의 이 가짜뉴스를 처음으로 세상에 알린 것은 이재명이었다. 이재명의 페이스북이었다. 이 이재명의 페이스북 내용을 보고 많은 언론들이 받아 쓰게 되고 또 밤새 드루킹 댓글 조작처럼 기계적인 댓글 조작이 일어났던 겁니다. 이재명이 어떻게 해서 이 뉴스타파가 보도한 이 내용을 그렇게 빨리 알 수가 있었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대통령실 비서실장을 통해서죠, 정말 격분을 했습니다. 이건 희대의 선거 공작이다. 이 가짜뉴스를 통한 선거 공작이다라고 짚었습니다. 한동훈 장관도 어제 국회에 나와서 대정부 질문에서 남는 장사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이 가짜뉴스를 통한 선거 공작, 이 제대로 책임을 묻지를 않으니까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남는 장사가 된다.
이건 정말 국가의 기본을 흔드는 중대 범죄다. 철저하게 수사해서 책임을 묻겠다라고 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검찰, 경찰, 방송통신위원회, 방송통신위원회 중에서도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중요합니다. 이 방통위를 통해서 전부 이제 나서서 이 가짜뉴스에 대해서 엄벌에 처한다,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김만배는 지금 구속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일 김만배가 구속기간이 만료가 되는데 검찰은 이런 추가 혐의를 가지고 더 구속을 연장한다라고 하는 방침입니다. 또 김만배와 함께 이 가짜뉴스를 만든 신학림을 오늘 검찰에 소환을 했습니다. 신학림이 오늘 소환이 돼서 조사를 받습니다. 책값으로 1억 6,500만 원을 받았습니다. 김만배로부터. 그 다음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나서서 이 MBC, KBS, JTBC 이제 정밀한 심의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이게 문제가 있다라고 되면 방통위에서 3년마다 한 번씩 이런 방송들에 대해서는 종편이라든지 뭐 기존 KBS, MBC, SBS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방송들에 대해서는 재허가를 해줍니다. 그런데 이게 많이 문제가 돼도 뭐 그냥 조건부 허가를 내주는 이런 형편입니다. 좀 엄격하게 해서 방송 문을 닫게 해야 한다. 언론 문을 닫게 해야 한다. 이 뉴스타파 같은 이런 인터넷 방송 같은 경우에는 이 방통위 심의에 직접적으로 걸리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은 네이버입니다. 그러니까 포털 네이버를 통해서 규제를 해 가야 되고 이건 검찰이 수사를 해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본격적으로 이렇게 수사에 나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걸려들면 방송국 문을 닫게 해야 합니다. 이 한동훈 장관도 계속 이야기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이 후보 시절에 가장 강조했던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미국처럼 이렇게 가짜뉴스를 퍼뜨리면 폐가망신시켜야 한다. 미국은 뭐 100억씩 200억씩 이렇게 벌금을 때립니다. 뭐 조 단위로 때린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폐가망신시키고 다시는 언론을 하지 못하도록 만들어야 한다. 지금 이번에는 그게 실행이 될 것이다. 이걸 바로잡지 않으면 정말 이건 뭐 선거 자체를 무의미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부정선거도 이런 부정선거가 없는 겁니다. 선거 결과를 뒤집기 위해서 가짜뉴스를 퍼뜨린 이런 경우들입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김어준에 대해서 서울교통방송이죠. TBS도 김어준과 당시에 사장이었던 이강택에 대해서 1억 원의 손해배상, 또 추가로 여러 가지 손해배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김어준 때문에 이 서울교통방송이 거의 망하게 됐다. 이제 서울시에서 지원을 하지 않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내년부터 서울시 예산 지원이 없어집니다. 이 모든 게 김어준이 방송을 망쳐놓았기 때문이다. 불공정 방송, 가짜뉴스를 했기 때문이다. 그걸 뒤에서 지원한 것이 이강택 당시 사장이었다라고 해서 1억 원 이상의 손해배상을 청구를 했습니다. 또 김어준이 뭐 유튜브에서 뉴스공장이라고 이런 이름을 쓰고 있는 것도 이 TBS의 상표권 침해다라고 해서 거기에 대한 손해배상도 청구를 했습니다. 김어준에 대해서 TBS가 이렇게 손해배상을 청구를 하고 김어준에 대해서도 이제 앞으로 유튜브까지 인터넷 방송을 넘어서서 유튜브까지 이 가짜뉴스에 대해서 철저하게 철저하게 검찰과 경찰이 수사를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재명을 수사하지 않고서는 이런 대선 공작, 가짜뉴스를 이용한 대선 공작의 전모를 파헤칠 수는 없을 것이다. 이재명과의 연결고리가 드러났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뉴스타파에서 어제 이제 사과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김만배와 이 신학림의 가짜뉴스, 뉴스타파가 몰랐다. 그러니까 이렇게 돈 거래가 있은 사실을 몰랐는데 돈 거래가 드러난 만큼 사과를 한다라고 하면서, 그 다음 자신들은 이 녹취록을 보고 팩트 체크를 했는데 사실로 믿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의혹을 제기할 만했다. 뉴스 가치가 있다라고 봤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언론 탄압을 중단하라라고 했습니다. 이게 심해지면 언론 탄압이다. 윤석열 정부가 언론 탄압을 중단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제가 상식적인 선에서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이런 녹취록이 들어왔습니다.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이 녹취록에 따르면 대장동이 윤석열 게이트라고 합니다. 이 전부터 계속 뭐 논란이 있었습니다. 윤석열 당시 검사는 자신은 그 수사에 직접 관여된 부분도 아니고 자신이 그 대출 브로커입니다. 조우형을 만난 적도 없다라고 부인을 했습니다. 대선이 3일 뒤에 대선이 치러집니다. 선거가 치러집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기자 아니어도, 기자 교육을 받지 않은 사람도 상식적으로 이제 팩트체크를 어떻게 하게 되겠습니까? 예, 가장 중요한 것이 지금 김만배가 이렇게 대장동은 윤석열 게이트라고 주장하는데 그 당사자인 윤석열 후보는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 내용을 들여다보게 되면 신학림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당연히 신학림은 맞다라고 할 겁니다. 그 가짜뉴스가 맞는 것이다 라고 할 겁니다. 그럼 그 다음은 조우형입니다. 조우형에게 전화를 해서 당시에 윤석열 검사를 정말 만났느냐, 어디에서 언제 만났느냐 라고 물어보면 곧바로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문제는 지금 조우형이 계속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각종 언론에 어제부터. 자신이 가장 지금 문제가 됐던 것 아닙니까? 자신은 그러니까 이 가짜 인터뷰를 만들 때, 김만배와 신학림이 가짜 인터뷰를 만들 때부터 자신은 아니다. 자신은 윤석열 검사를 만난 적이 없다. 또 대장동과 관계없는 걸로 박모 검사를 만났다.
계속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도 김만배가 가만히 있으라, 너는 잠자코 있으라, 이렇게 해서 선거 끝나고 이재명이 당선되고 나면 그때 가서 아니다라고 하면 된다, 흐지부지 된다. 김만배가 계속 이런 이야기를 했고, 더 중요한 것은 조우형이 검찰에 가서 진술까지 했습니다. 자신이 만난 사람은 윤석열이 아니다, 박모 검사다. 또 언론에 인터뷰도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문재인 정권 때 서울중앙지검의 이 대장동 수사팀이 조우형이 이렇게 진술을 하는데도 이 문제를 바로잡지 않았습니다. 또 JTBC를 비롯해서 조우형이 인터뷰를 통해서 윤석열 검사가 아니다라고 했는데도 무시해버렸습니다. 이 가짜뉴스대로 보도를 했습니다. 조우형하고만 전화를 했으면 금방 사실 확인이 되는 부분입니다. 제가 언제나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사람들, 이게 들통이 나서 검찰의 수사를 받고 이 판사 앞에 가게 되면 평소에 참 똑똑하다라고 자랑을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바보가 됩니다. 아, 팩트 체크를 했는데 그래도 사실 확인을 채 다 못했다. 참 미안하긴 한데 오보다. 이거 열심히 팩트 체크를 했는데 이런 오보가 나오게 되었다. 결과적으로 이런 이야기입니다. 팩트 체크 안 합니다. 왜 합니까? 기획이 된 건데요. 가짜뉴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거짓말인 걸 알고 보도하기로 작정을 하고 이미 기획을 한 사람들입니다. 팩트체크를 왜 합니까? 그 사람들이. 조우형에게 이런 팩트체크를 왜 합니까? 언제 어디서 윤석열 검사를 만났느냐? 그 한 가지만 확인하면 금방 확인이 될 부분입니다. 이 무슨 뭐 기자로서 교육을 받을 필요도 없고 누구나 상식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가짜뉴스와의 전쟁, 특히 선거 공작을 노린 이 가짜뉴스와의 전쟁, 검찰과 경찰이 나서서 또 방통위원회가 나서서 또 우리 사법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엄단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한다면 지금 현행법으로도 완전히 우리 사회로부터 도려낼 수가 있습니다. 폐가망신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거 바로 잡지 않으면 부정선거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만 이것 이상의 부정선거가 없습니다. 선거 결과를 완전히 뒤집어 엎으려고 한 것입니다. 본격적인 수사가 시작이 됐다라고 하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